안녕하세요. 오늘은 명지전문대학 커뮤니케이션디자인과 강성남 교수님을 뵙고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에 대한 이런저런 것들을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아유,
저는 커뮤니케이션디자인과 학과장 강성남입니다.
아, 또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에 대한 과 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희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는 어, 명지전문대의 대표적인 어, 디자인과로서 과거에는 이제 디자인, 그래픽 디자인을 중심으로 발전을 해왔는데 응용미술이나 그래픽 디자인을 발전을 하는데 최근에는 이제 미디어나 영상을 좀 보강을 하면서 미디어의 영상에 굉장히 강한 그런 어, 시대의 흐름에 잘 맞는 그런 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요즘 학생들이 굉장히 관심 있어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나 아니면 미디어 또는 컴퓨터 그래픽 이런 쪽이 굉장히 강화된 그런 트렌드에 민감한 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굉장히 시류에 빨리빨리 적응한 그런 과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커뮤니케이션디자인과 그 교육과정에 대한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이제 듣기로는 이 년제 과정이 기본이고 네. 거기에 이제 심화 과정으로 해서 삼 학년, 사 학년 과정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 일 학년, 이 학년 과정과 심화 과정에 대해서 좀 간략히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일 학년 때는 처음에 이제 입시를 통해서 들어온 신입생들이 주로 그래픽 기본 과정들을 배우고, 어, 유튜브의 기본 과정 촬영하고 유튜브에 올리고 채널을 만들고 이런 기본 과정들, 그 다음에 미디어, 그러니까 웹, 앱 코딩하고 프로그래밍하는 기본적인 과정들을 좀 배워두고, 어, 차차 이제 이 학년으로 올라가면서 그 전공들이 더 세분화돼서 영상을 할 사람들, 그리고 이제 웹 미디어 쪽으로 가야 될 사람들, 그리고 그래픽 쪽으로 가려는 학생들, 이렇게 구분이 돼서 발전이 되고, 특히 심화 과정으로 가게 되면 유엑스나 유아이 중심의 웹 앱이 굉장히 강화된 미디어 전공, 그 다음에 영상, 유튜브나 씨지 컨텐츠를 주로 다루는 영상 컨텐츠, 이렇게 두 가지 세부 전공으로 나뉘어서 삼, 사 학년을 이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음. 음. 아, 그러면은 전통적인 시각 디자인 베이스에서 거기에 미디어와 영상 이런 디자인 계열이 합쳐져서 통합적으로 운영되는 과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예, 그렇죠. 그래픽 요소나 아니면 뭐 전통적인 시각 디자인 요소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영상도 사실은 시각 요소의 시간성을 부여한 어떤 예술이기 때문에, 아트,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래픽 요소, 기본적인 시각 디자인 요소는 매우 중요하고, 그 기초 위에 이렇게 쌓여 있는 어떤 시대에 맞는 흐름에 맞는 미디어를 쌓은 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생들은 그런 팀플 수업 같은 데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팀플 수업이 전체적인 교육과정 중에 꽤 많은 편인가요?
팀 작업들이, 팀플 수업이 굉장히 많죠. 많은데 일 학년 일 학기에는 그렇게 많진 않은데 이제 개인적으로는 팀플 수업보다는 개인 위주의 수업을 더 지향하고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팀플 작업 같은 경우는 현재 학생들이 어떤 팀 작업에 익숙하지가 않잖아요. 가족 구성도 그렇고 혼자 커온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팀 작업보다는 개인 중심의, 그리고 소셜이나 미디어가 발전하면서 개인 중심의 작업이나 그런 공부에 익숙해져 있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개인 위주의 작업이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방식을 더 조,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 저희 학교 다른 강사나 교수님들하고도 협의하는 과정에서 팀플이라고 하더라도 개인의 롤이 굉장히 중요시된 음. 그런 팀플 방식으로 이렇게 수업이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학생들 <laughs> 중에 이제 아주 재밌는 표현이 있는데, 팀플 수업 중에 이제 흔히 버스 탄다라는 표현으로 이제 다른 친구들은 열심히 하는데 이제 거기에 이렇게 얹혀가는 그런 친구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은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롤을 처음부터 굉장히 분명히 하기 때문에 버스를 타긴 좀 어렵죠. 어, 음. 몰래 버스 타긴 좀 어렵고, 왜냐면은 저는 영상을 참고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의 기획 단계, 그 다음에 제작 단계, 그 다음에 후반 작업 단계, 그런 단계별로 학생들이 잘하는 친구들을 이렇게 팀으로 해서 하기 때문에 개인 특성이 이제 드러나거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발표를 하면서 중간 과정을 체크를 하고 구분이 되기 때문에 음, 예전같이 한 명이 어떤 한 명이 고생을 해서 모든 팀원이 점수를 잘 받는 그런 시스템하고는 좀 거리가 먼 것 같아요. 음. 더군다나 이제 굉장히 개인화되어 있잖아요. 개인화되고 수업을 평가하는 방식도 다른 학과 교수, 교수님들하고 좀 틀리게 저희 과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카톡도 쓰고 이메일 쓰고 그다음 메신저, 음, 개인 어떤 화상 통화 모든 방식의 미디어를 다 쓰기 때문에 그러면서 개개인의 역량이 되게 많이 드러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팀 작업을 하더라도 자기 롤이 많지 않은 팀원 같은 경우는 스스로 좀 힘들어하는 경우들을 많이 봐서 역시 그 같은 팀이 예를 들어서 한 팀이 굉장히 잘해서 A를 받는다고 쳐서 그 팀원이 다 A가 아니라 거기서 리더하고 열심히 한 친구는 A, 그 다음에 중간에 낀 친구는 B, 음. 롤이 거의 없었던 친구들은 C나 D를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봅니다. 네,
어쨌든 팀플을 하더라도 점수 분포도는 다를 수 있다. 그런 얘기네요.
네, 다르죠. 어, 대부분 그런 것 같습니다.
보통 디자인 분야는 사회에 나가면 이제 협업하고 사실 네. 그런 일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팀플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중요할 것 같기도 한데, 실제로 그 교수님이 생각하시는 필드들도 협업을 굉장히 많이 하지 않나요?
그렇죠. 아무래도 영상 쪽은 완전히 협업의 구조를 가지고 있죠. 기획을 하는 그 롤이 있고, 피디, 프로듀서 중심의 롤이 있고, 제작하는 롤이 있고, 후반 작업을 하는 롤이 있고, 그걸 팔고 어떤 영업적으로 바꾸는 마케팅 롤이 다 구분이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팀 작업인데 디자인 영역에서 팀 작업은 그렇게 많은 것 같지 않아요. 음. 어떻게 보면은. 음. 저희는 디자인 영역과 제작 영역이 더 센 과이기 때문에 저희 과를 나와서 마케팅을 한다든가 아니면 기획을 해서 클라이언트를 설득시킨다거나 이런 부분은 그렇게 롤이 크지 않기 때문에 음, 분명히 제작단에서 보면은 팀 작업인 해도 사회에서 하는 팀 작업의 개념하고는 좀 틀린 것 같아요. 네.
보통 이제 영상 쪽은 그렇지만 미디어나 이런 쪽은 사실 유엑스 같은 개념을 보면 거기에서는 사실은 디자인보다는 플래닝을 더 중요시 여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이제 별개의 영역으로 이해하면 될까요?
네.
학과 교육 과정에서 주로 다루는 그런 소프트웨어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래픽 툴들은 다 다루죠. 기본적으로는 그래픽 툴들, 아도비 계열의 그래픽 툴들은 다 다루고, 그러니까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뭐 인디자인 그런 편집 툴 이런 것들도 다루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따로 많이 공부하고 또 학교에서 강조하는 툴이 영상 쪽에서 애프터 이펙트, 그 다음에 시네마 포디 이런 프로그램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영상을 다루는 뭐 프리미어, 편집하는 프리미어 같은 툴 다루고, 그 다음에 미디어 쪽에서 다루는 툴들 또 공부를 하죠. 그냥 미디어 전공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미디어에 대한 툴들은 밑에 아마 자막이 나갈 겁니다.
음.
네.
그러면 이 프로그램을, 그러니까 소프트웨어를 습득하는 그런 수업이 별도로 있나요? 아니면은 수업 시간에 같이 연동돼서 배워야 되는 건가요?
일 학년 때는 툴을 좀 배우고 가리키는 수업이 있고, 이 학년 같은 경우는 툴보다는 그걸 어떻게 실무에 적용할 수 있느냐, 실습 위주로 수업이 좀 진행됩니다.
음. 그러면 이제 자격증에 대한 궁금증도 학생들이 많은 것 같아요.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는 그런 자격증 취득이 뭐 중요한 건지 아니면 취득한다면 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어, 과거 한 오 년, 육 년 그 전까지는 자격증을 좀 따는 문화가 있었죠. 십 년 전에는 자격증이 굉장히 중요했고요. 그렇지만 지금의 시대에 자격증이 과연 필요한가라는 저는 의구심을 좀 가지고 있어요. 어떤 자격증이 필요한지 일일이 나열해도 되겠지만 사실 그 자격증을 보고 있는 회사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회사의 대표님들을 많이 만나봐도 어떤 자격증을 갖는지 이력서에 쓰는 거를 보는 회사는 또는 원하는 회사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되는데 어떤 자격을 가져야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을까요? 그렇게 질문하시면 학생들이, 이 인터뷰를 보는 학생들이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은 결국은 자격증보다는 디자인 분야에 관련된 실력이 더 중요하다.
네.
그런 말씀이신 거죠?
디자인 쪽은 공통적으로 예전에도 그랬지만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중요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더 중요했죠, 포트폴리오. 음. 그리고 저희가 취업 쪽도, 저희 과가 참고로 취업을 굉장히 잘 시키는 과입니다. 학교 내에서도 그렇고 전국적으로도 그 전통적인 그래픽 영역보다 미디어나 영상 쪽으로 취업을 참 잘하는, 어, 칠십 한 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를 항상 유지하는 좋은 과라고 저 스스로 생각을 하는데 <laughs> 예, 그런데 그 회사 측에서도 자격증을 요구하지도 않고 포트폴리오 구성상에서 어떤 작업을 많이 했느냐, 그리고 어떤, 어, 결과를 냈느냐, 그리고 실무 경력이 얼마나 되느냐, 이걸 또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음, 아유, 훌륭한 과네요.
그래서 회사의 요구에 굉장히 맞춰야 되잖아요. 취업을 잘 시키는 과이지만. 그래서 항상 회사의 감독님들이나 리더들, 대표님의 의견을 많이 들어보면요. 그런 게 아니라 실무 경험하고 인턴 경험, 어, 현장 실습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학과 교육과정 내에서도 자격증 취득보다는 실력을 배양하는 쪽으로 커리큘럼이 짜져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예, 참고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그런 회사들의 취업 공고를 봐도 취업 공고를 늘 조사하거든요. 첫 번째 항목이 예전에는 무슨 자격이나 이런 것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이런 게 있더라고요. 소셜이나 유튜브 채널을 많이 운영을 해본 경험이 있는가, 아니면 자기 채널을 가지고 있는가. 음. 저 그거 보고 굉장히 놀라서 조사하면서도 시대가 이미 바뀌었구나.
음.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얼마나 그런 비디오를 잘 다루고 좋은 결과물을 내느냐에 집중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교육과정 중에 그 뭐 공모전 같은 데 출품하는 그런 과목들이 있을까요?
네. 예, 공모전에 출품하는 과목들이 있고 그 과목들을 담당하는 교수님들이 항상 좋은 성과를 내는데, 올해 같은 경우만 해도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국제 공모전에 참가했던 학생 중에 육십 퍼센트 이상이 수상 잔치를 할 만큼 저희는 참 수상을 잘하고 수상을 담당하는 교수님이 좋은 지도하에 좋은 결과를 맺고 있, 있습니다. 네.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에 들어오기 전에 어떤 준비가 되어 있으면 좋을까요? 가령 학과에서 원하는 혹은 교수님이 원하는 인재상이나 또 학과에 들어올 때 이거는 꼭 알고 들어와야 된다.
일단 이런 미소남 같은 멋진 채널이 나와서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미소남 채널을 보시면은 제가 드리는 이런 실질적인 정보, 어디 사실 제가 학교 다른 과 교수님들도 마찬가지지만 학생들이 원하는 게 뭐고 지금 과가 어떤 걸 준비하는지 알 방법이 거의 없잖아요. 음. 학교 속의 책자에 있는 글은 사실은 저희가 글을 쓸 때도 이미 올드한 일, 이 년 전의 정보고 글로 표현할 수 없는 직업들이 굉장히 많고 트렌드도 바뀌고 전국 대학이 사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채널의 정보가 있으면 공신력 있는 어떤 교수님들이 이야기가 있으면은 굉장히 그런 정보를 많이 들으면 좋겠고, 들으면서 자기가 이 과를 정말 이 과를 오고 싶어하는 마음이 첫 번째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교수님을 하면서도 회사를 운영을 했었거든요, 과거에는. 그러면서 면접을 보면서 느끼는 건데, 또 학생 할 때 면접을 하면서 학과 어, 신입생들을 뽑을 때도 느끼는 건데, 그들이 가진 열정의 눈빛, 저는 그렇게 표현하는데, 얼마나 이 과를 원하느냐. 단순히 대학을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 과에서 어떤 미래를 펼쳐나갈지 분명한 생각을 가진 친구들이 꽤 많아요. 그런 친구들은 대부분 어, 좋은 결과를 얻고, 그렇지 않고 그냥 등 떠밀려서나 아니면 뭐 거기 가면 좋겠더라 해서 오는 친구들은 그리 좋은 결과를 얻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정보의 시대잖아요. 정보를 얻기 쉬운 시대이기 때문에 어, 이런 채널을 통해서나 아니면 채널에서 얻어진 정보를 가지고 좀 내가 이 일을 정말 해보면 재밌겠다라는 그런 마음이나 아니면 리서치를 통해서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오는 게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과에 대한 어떤 깊은 관심, 그죠?
네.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의 그 수업을 그 명지전문대학에 다니는 다른 타과 학생들도 수강할 수 있나요?
네, 타과 학생들 수강할 수 있, 있습니다.
음.
단지 인원 제한을 좀 두기 때문에 보통 타과 학생들한테 오픈할 경우에는 빨리 마감이 되더라고요.
음.
네.
음. 그리고 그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로 전과도 가능한가요?
네, 전과 가능합니다.
음.
전 간단한 전과 시험을 보긴 하지만 전과 희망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간단한 테스트를 통해서 어, 전과 충분히 받아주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럼 전과에서 어떤 간단한 테스트를 하고 계시나요?
간단한 드로잉 테스트 하고 있습니다.
음.
정말 간단합니다.
그러면 아까 취업률 잠깐 말씀하셨는데 뭐 아까 칠십 퍼센트도 넘는 아주 높은 취업률을 갖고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네. 학생들이 주로 가는 어떤 취업 분야, 그러니까 사회에서 어떤 분야로 주로 취업에 나가나요?
이, 삼 년 전까지만 해도 디지털 에이전시, 온라인 에이전시, 미디어 에이전시 학생들이 구분하기 좀 어렵겠지만 웹과 앱과 온라인 광고, 소셜 광고를 하는 그런 에이전시들이 많습니다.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은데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퍼센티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 에이전시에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갔어요.
음.
유엑스, 유아이 디자이너로 또는 영상 디자이너로 그쪽에 안에 들어있는 그래픽 요소의 디자이너로 많이 갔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시대잖아요. 코로나 시대고 그래서 좀 변화들이 생기고 작년부터는 그쪽은 좀 줄고 오히려 개인적인 어떤 스튜디오나 아니면 유튜브 크리에이터나 그 규모가 적지만 알차게 많은 일을 하는 그런 영상이나 미디어 쪽 회사들로 많이 좀, 어, 학생들이 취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교수님이 이제 오랫동안 그 교직에 계셨잖아요. 어, 혹시 제자들 중에 성공 사례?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또 입학하는 학생들에게 귀감이 될 만한 그런 뭐 사례 같은 거 있을까요?
저희 과 같은 경우는 이제 재밌는 롤이 있는데 그 이 학년 수업 같은 포트폴리오 수업이 있어요. 포트폴리오 수업이 있는데 그때 이제 자기소개서도 쓰고 인터뷰하는 것도 배우고 포트폴리오도 만들고 그러면서 실제 회사에서 현장 실습하면서 경험을 쌓고 면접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어떤 사람들하고 네트워크를 어떻게 맺는지 이런 걸 좀 배워요.
음.
배우고 실습도 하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저희 과 학생들 대부분 현장 실습이라는 과정, 인턴 과정이라고 보죠. 그걸 각 디자인 회사에 다 경험을 하거든요.
음. 음.
경험했던 회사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경험했던 회사의 거래처나 경험했던 회사가 소개시켜준 어떤 회사에 들어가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래서 그 회사에서 인턴이었다가 직원이 되었다가 어, 사, 오 년 차 경험을 쌓은 다음에 자기 사업을 한 친구들이 제가 아는 친구만 해도 여-, 십여 명이 됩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것이 아마 성공 사례겠죠.
음.
누구 한 명이 굉장히 뛰어났다기보다는 좀 많아서, 예, 늘 좀 많은 사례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입학생들이 이제 궁금할 것 같은데 그 선후배 사이에 어떤 교류나 그런 관계들 이런 것들은 분위기가 어떤가요? 여기는?
과거에는 학생회를 통해서 굉장히, 음, 나름대로 잘 뭉쳤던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해서 선후배가 서로 모르는 경우도 좀 많죠. 잘 모릅니다. 잘 모르는 것 같고, 학교에서 큰 행사를 해서 무슨 엠티를 간다거나 그러면은 참여도가 과거에는 거의 백 퍼센트에 육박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뭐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점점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코로나 시대라 이제 엠티도 못하고 있어서 이 문화가 언제까지 계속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오히려 동아리나 아니면 개인 활동 아니면 프로젝트를 통해서 선후배가 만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예.